오, 이야, 김수지.
오, 들어갑니다.
<laughs> 네.
포인트를 얻지 못하고 있었는데 두 점을 획득하고 있습니다.
어, 집어넣습니다.
박혜준 들어갑니다.
네.
파행진만 이어오고 있었는데 여기서 깔끔하게 치핑 버디를 만들어내네요. 주가인은 상당히 먼 거리인데요. 오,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.
오, 이게 들어갑니다. 와. 오!
오, 들어가요.
티샷을 오른쪽으로 완전 미스했는데 이게 들어가네요.
상당히 먼 거리입니다. 김민선의 이글 시도. 김민선, 오, 떨어졌습니다.
와.
김민선의 이글. 방신실, 어, 위치 좋아요. 어, 어, 들어갔어요.
오, 이게 들어갑니다.
방신실 샷 이글. 자, 이러면 단숨에 공동 이 위로 올라서는 방신실입니다.
어호호호호.